지니키즈.
정의의 용사, 액체괴물 쭈비. 가정에서 안전을 지켜요. 정의의 용사는 힘들어 1.
뭐 하는 거야? 나 목욕하는데.
나도 좀 하자. 150년 만에 목욕이라고. <laughs> 시원해. 아하하.
이 물 좀 봐. 나 목욕 안 해.
화장실 바닥은 미끄러워서 항상 조심해야 돼. 물이나 비누를 밟고 넘어질 수도 있고 세면대 받침에 올라가다가 미끄러질 수도 있어. 그럼 머리를 크게 다칠 수도 있다. 쭈. 우는 거야? 많이 반성하고 있구나. 어이구, 괜찮아. 앞으로 잘 지키면 되지.
부릉 부릉. <laughs> 어? 못 보던 건데? 이런 게 있었나?
간지러, 간지러, 내 겨드랑이.
와, 엄마야!
아야, 막 던지면 어떡해?
이 놀라게 한 게 누군데?
푸름아, 간식 먹자.
아이, 간식!
어딜? 이거 다 치우고 가야지.
에이, 이따 치울 거야.
안 돼. 잘못하면 다친단 말이야.
푸름아, 안 오고 뭐해?
아이, 갈게요.
쭈비쭈비 쭉쭉! 스모크 마왕의 힘이 강해지면 어쩌냐, 쭈! 자꾸 위험한 짓 할래!
집이니까 괜찮을 줄 알았지.
넘어지는 사고가 집에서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데. 장난감이나 가전제품 선에 발이 걸려 넘어지면 머리를 다칠 수도 있다고. 그래서 놀고 난 장난감은 꼭 정리하고 안 쓰는 가전제품 선도 잘 정리해야 된다, 쭈.
얘가 왜 이렇게 안 와? 어? 어휴, 장난감 다 치웠네.
아, 네. 아, 배고프다.
못 보던 인형인데. 아유, 찐득거려. 얘가 또 어디서 주워왔나?
정의 용사는 너무 힘들다. 쭈.